자, 구십사 페이지 이십구 번입니다.
아, 지금
일단은 얘가 누군지부터 좀 확인을 해봐. 로그 부등식 맞아?
네.
위에 나와 초록색으로 저 나와 있는 거 있지? 그거 신경 쓰지 말고 얘 자체를 봐봐. 왜냐면 시험에는 얘가 어느 단원이라고 안 나와 있을 거란 말이야.
네.
근데 이 숫자가 너무 작아서 안 보인다, 그지? 자, 적을게. 어, x에다가 위에 지수에 로그 사의 x가 있어.
팔, 네.
오른쪽에 십육 엑스 이렇게. 되겠지?
네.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원리가 뭐냐면 로그 부등식 중에 지수에 만약에 로그가 있잖아? 그러면 로그를 취한다가 답이야. 로그를 양변에 취해버리면 돼.
음,
이해되겠지? 그래서 여기다가 로그를 취해버릴 거야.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 로그에 사의 x. 왜 상용 로그로 안 하고 이 사로 해? 얘도 사거든. 같은 걸로 취해야지. 되겠어? 그 다음에 로그 사. 엄청 높아졌다. 여기까지 따라왔어?
네.
부등호 안 바뀌죠? 왜냐면은 사, 일보다 큰 애를 취했기 때문에. 얘도 로그 사의 십육 엑스.
십육 엑스.
여기서 이렇게 가는 게 왜 그렇게 가고 어떻게 가고 이거를 이해를 해주면 돼. 그럼 너네도 다음번엔 할 수 있어. 근데 지금은 그냥 모양을 외워버린단 말이야. 모양을 외우면 다음번에 다르게 나오면 적용을 못해. 꼭 기억해야 돼. 아깝게 공부하지 말자. 자, 지수에 로그가 있으면 로그를 취한다. 여기까지 되겠죠?
네.
그 다음 성질에 의해서 얘는 앞으로 튕겨져 나가죠.
네.
튕겨져 나가면 얘랑 얘랑 곱하기가 되지.
네.
그래서 얘가 로그 사의 x의 전체 제곱이 돼버려.
사 x 전체.
두 개니까. 다른 이유 없어. 로그의 성질이야? 아니야. 그냥 두 개 있어서 제곱이야. 그 다음 오른쪽은 바로 해볼 테니까 이해되나 봐봐. 돼?
네.
다들 이해됐어?
네.
안 된 사람 얘기해줘 빨리. 손 들어. 지호야.
네.
눈으로 보내지 말고 빨리 이해된 거 맞아. 지호가 이해 안 될 때 이게 앞으로 나오거든요. 이해된 거 맞아? 자, 이제 이거 보고 뭐 하고 싶어?
잘 안 된대요. 잘 안 돼요.
아, 안 된다고?
네.
맞잖아. 왜 속여? 여기가 이해가 안 된다고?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
네.
어, 자 봐봐.
난 이해했어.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 자체로 내가 계산할 수 있어. 만약에.
드디어 내가 이해했어.
그러면 하면 돼. 근데 만약에 안 되면은 찢을 방법을 생각해야 되거든.
네.
그래서 얘를 살짝 찢어서 다시 올게. 로그 사의 십육 더하기 로그 사의 x.
이해. 엥?
돼?
아이고.
이해된 거야?
네. 아, 아, 저 뜻이구나.
그래서 얘가 이가 되는 거야.
사의 십육이라서. 이해되겠지?
아.
그래서 너네가 로그 연산을 하면서 이게 익숙해졌을까 하고 쌤이 한번 해본 거야. 안 익숙해도 된다고 했어. 근데 익숙하면 좋으니까. 된 거지? 응. 그래서 로그 사의 x. 따라왔지? 자, 여기까지가 일 번. 이제 이 번 뭐 하고 싶어?
치환.
어, 치환하고 싶어도 돼. 치환 꼭 해야 돼. 아니, 안 해도 돼. 안 해도 되는데 로그를 여러 번 적어야 되잖아. 그러면.
불편해요.
이해되겠지? 응. 그래서 얘를 바로 t로 치환해버립니다. t제곱에 마이너스 t에 마이너스 이.
어, 마이너스.
그 다음에 영보다 작거나 같다. 되겠지? 그런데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있어. 뭐냐면은 그 로그 부등식 방정식 나오자마자 무조건 일 번에 뭐 하라고 했어? 쌤도 깜빡했어 지금.
진수 조건.
뭐였어? 어, 진수 조건 무조건 확인해줘야 돼. 진수 조건을 무조건 확인해줘야 되는데 x죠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죠. 나중에 이게 활용이 될 거야. 그러고 나서 얘는 얘는 범위가 따로 있어? 치환하고 나서 범위 있어야 되잖아. 범위가 있어 없어? 범위 없다 해야 돼. 조심해야 돼. 지수는 치환하는 순간 범위가 생겨. 왜냐면 지수는 무조건 양수거든. 지수는 무조건 양수야.
네.
이런 거 말하는 거 아니야. 이의 x제곱 얘 말고 얘 말고 얘는 음수 될 수도 있잖아. 이거 통째로가 양수야. 양수가 될 수밖에 없어. 음수는 절대 안 돼. 만들어봐. 안 만들어져. 음수가. 뭘 넣어도 음수는 안 만들어져. 준성이 열심히, 준성이가 열심히 만드는 동안 우리는 다음.
어, 어떻게 할지.
맞아.
음. 자, 티 마이너스 이.
만들고 싶었는데.
아.
만들어봐 이러면 준성이 진짜 만들거든 머리.
이네.
나 허수까지 생각했어.
허수.
자, 합니다. 그래서 얘가 사이에 껴가 되겠죠?
다른 차원인데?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고, 아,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죠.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보다 작거나.
이제 원래대로 되돌려주면 돼.
근데 여기서 진수 조건.
t는 진수가 아닌데 아직.
아, 아 맞네.
로그로 돌리고 나서 해야지.
아, 네.
자, 그 다음에 로그 사의 x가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크거나 같다.
아, 네.
그 다음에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여기까지 따라왔어?
네.
계속 갑니다. 자, 이대로는 이거를 풀 수가 없는 거야.
사분의 일.
원래. 원래는 풀 수 없는 거야. 왜 풀 수 없지? 얘는 로그인데 얘는 로그가 아니잖아.
네.
그럼 전부 다 로그로 바꾸면 되겠네.
네.
그지? 전부 다 로그로 바꾸면 얘가 로그 사의 사분의 일이 되겠죠.
로그 사의 사분의 일.
따라왔어?
네. 로그 사의 로그 사의 십육.
얘는 로그 사의 x, 얘는 로그 사의 십육이 되겠죠. 밑이 일보다 크죠? 그럼 부등호 그대로 유지되겠지?
네.
그래서 x가 어떻게 된다?
사분의 일보다.
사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십육보다 작거나 같다. 그런데 아까 얘기했던 진수 조건에 부합하는지 봐줘야 돼.
아, 진수 조건이 맞네, 그냥.
부합하죠?
네.
그럼 이거 자체가 답이 되는 거죠.
십칠.
된 거지? 네, 그래서 자연수 x의 개수를 구해달라고 하니까 구해주시면 됩니다.